정준영 사태 이후 몰카 탐지용품의 판매가 3배 이상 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이카 곤충인데요. 오늘 여기 장수풍 애벌레가 있어요.
과거에는 업체나 관공서에서 구입했지만 최근에는 개인 구매가 크게 늘었기 때문입니다.
장수풍 번데기라. 언제 저번 주에 번데기 애벌레 저번 주에 애벌레 보여주죠? 이제 애벌레가 다 애벌레가 번데기하고 한 명만 번데기가 안 됐어요.
한동안 관공서에서도 의료기치도 해야 된다고 그래가지고.
아직은 얼마 안 남았어요. 번데기 된 지에.
작은 구멍을 막는 퍼티나 실리콘, 적외선을 감지하는 패치부터 최첨단 장비까지.
얼마 안 돼. 야생벌레 애벌레인데요. 독수리는 이쪽에서 밥 먹어요.
스스로 지켜야 하는 몰카 공포가 만든 씁쓸한 대한민국 현실입니다.
또 잘 안 보이죠? 또 이쪽에서 밥 먹어요.
MBN 뉴스 이상주입니다.
그래요, 계좌 꺼져.
인생샷 전시회를 아십니까?
번데기도 만들겠습니다.
사진을 찍으러 전시회를 찾아가는 건데 그래서인지 전시회도 이제는 보는 전시에서 찍는 전시로 트렌드가 바뀌고 있습니다.
장수가 제가 먼저 잠에 꼈어요. 번데기가 꾸역꾸역 게 번데기죠.
조일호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이게 옆에 있는 게 날개는 어딘데 여기가 날개 있어요.
전시회를 찾은 관람객들이 셀카 찍기에 한창입니다.
여기가 날개고요. 여기는 더듬이 노달.
작품과 함께 포즈를 취하고 소품도 활용해봅니다.
얘는 뿌리가 큰 편이고 뿌리 작은데 양컷인지 수컷인지 모르겠어요.
사진 찍기 좋은 전시회가 SNS를 중심으로 인기를 끌면서 이른바 인생샷을 찍으러 전시회를 찾는
이번 영상 마치고 구독과 알람 부탁드리겠습니다. 곤충티비 사슴벌레 장수를 많이 찍겠습니다.